LA 한국문화원이 경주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APEC 정상회의를 기념해 이십팔 일 저녁 다섯 시 삼십 분 콜번 스쿨 지퍼홀에서 APEC 문화의 밤을 개최합니다. 이번 행사는 회원국 간 친선과 우정을 나누고 성공적인 정상회의 개최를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 야외 공간에서 인도네시아, 태국, 페루, 멕시코 등 APEC 회원국의 문화홍보 부스가 운영되며 전통 공예품, 음식 시식, 다양한 체험 활동을 제공합니다. 이어 오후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각국의 전통 공연이 선보일 예정입니다. 대한민국은 전통 예술 공연과 함께 APEC 홍보, 공예 체험, 음식 시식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관람객들이 공연 전 다채로운 문화체험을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, 이번 행사는 무료로 진행되지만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. 이해돈 LA 한국문화원장은 이번 행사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국가 간 문화교류와 상호 이해 증진의 장이 되기를 바라며, 많은 사람들이 방문해 다양한 문화예술을 감상하고 축하해 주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